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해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는 굉장히 어려운 회사 내용 자체가 어려운 회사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설계에 관련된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기업들의 어떤 상거래나 이런 것과는 좀 독특한 특허를 갖고 반도체 설계에 대한 특허를 갖고 돈을 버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 사업 구조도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봐왔던 기업들과는 좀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특히 기술을 이해하려고 한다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략적으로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알게 되면 결국은 전체적으로 우리 투자자들이 이루려는 목적에는 한 발 더 다가서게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퀄리타스 반도체는 이 반도체를 설계하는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고객사가 어떠어떠한 반도체를 만들고 싶다 하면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이 IP 기반하에 그 고객사가 원하는 목적을 집어넣어서 반도체 칩을 설계해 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각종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모바일이나 AI 인공지능, 또 디스플레이 쪽도 그렇고 자동차, 모빌리티 쪽이죠. 이런 쪽에 자율주행 쪽 이런 기술에 들어가는 이런 반도체 칩을 이 회사가 갖고 있는 반도체 IP를 기반으로 설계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글이나 테슬라나 엔비디아나 삼성 이런 쪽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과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고, 실제로 이 퀄리타스의 이런 반도체 설계 IP를 활용을 해서 거기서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는 이 인공지능 AI 쪽에 관련된 이 기술이 빠르게 발전을 하면서 요 AI 데이터 센터와의 관계에서 또 수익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쪽은 앞으로 더 커질 상황이고, 지금 퀄리타스 반도체가 만들고 있는 지금 주요한 반도체 IP는 외부의 카메라 모듈, 디스플레이, USB 저장 장치 이런 쪽에 관련된 데이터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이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해주는 반도체가 PHY 반도체라는 겁니다. 그 PHY 반도체 고속, 그러니까 빠른 고속 인터페이스가 가능하도록 해주는 그런 반도체, PHY 반도체를 설계해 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인공지능 AI 때문에 이 데이터 사용량이 굉장히 늘어났고, 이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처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양쪽 간, 즉 카메라 모듈에서 들어온 외부 아날로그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이 반도체 칩이 빠르게 이 내부에 디지털화 해주는 반도체 칩 쪽으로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 이동하는 사이에서 데이터의 누수나 데이터의 변화, 데이터의 어떤 어그러지거나 하여튼 그런 현상이 없이 안전하게 데이터를 전달해 줘야 되고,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해줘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역할을 해주는 PHY 반도체를 이 퀄리타스가 설계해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디지털화 되면 이거를 뭐 프로세서나 스토리지나 서버, 뭐 CXL 메모리 같은 데다가 배분을 해주는 것이죠. 이런 것들 이제 이런 PC나 서버 내에 데이터의 이동을 가능하게 해주는 이런 PHY 반도체를 이 퀄리타스가 설계하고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카메라 디스플레이 쪽에서 이제 실제로 매출을 이제 일으키고 있고, 그다음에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 이런 쪽은 데이터 센터 쪽은 이제 앞으로 커지고 있는 시장이고 여기에 맞는 인터페이스를 개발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매출이 앞으로 발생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 그림을 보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만든 반도체가 가운데 있고, 여기서 이 외부에 있는 카메라 모듈이 받아들인 아날로그 영상을 받아들여서 빠르게 이걸 디지털로 처리해서 이 디스플레이 패널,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화면에다가 처리된 데이터를 던져주고, 또 이러한 처리된 정보를, 디지털 정보를 그 데이터 센터의 서버로 던져주는 이런 빠르게 이런 데이터들이 여기 그림을 보시면 더 쉽게 이해될 텐데요. 양쪽과 반도체 사이에 이 둘이 정보 데이터의 이동이 있는데요. 기존의 것들은 데이터가 이렇게 한정된 공간에서 이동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데이터 간 충돌도 발생하고 데이터 간 이동에 굉장히 속도가 걸렸는데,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만든 이런 PHY 반도체를 사용할 경우에는 양쪽 간에 굉장히 넓은 고속도로가 열린 것처럼 빠르게 데이터가 대량으로 처리, 아주 빠른 시간에 처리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는 것이죠. 이러한 기술은 요즘 시대에 특히 인공지능 AI처럼 반도체 데이터를 굉장히, 그러니까 데이터를 많이 처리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필요한 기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필요한 기술이 요즘 그 기술 발전에 맞춰서 개발이 된 거기 때문에 퀄리타스 반도체는 향후에 고객을, 즉 삼성전자나 무슨 그 엔비디아나 이런 고객을 잘 만날 경우에는 꽤 짭짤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회사의 그 수익 구조를 보면 이 SoC 칩, 그러니까 반도체 칩을 만들려는 쪽 고객사가 이 반도체 칩에 대해서 어떠한 목적, 또 어떠한 기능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면 그때부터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갖고 있는 IP licensing 이 기술을 갖고, IP 기술을 갖고 그 기술 내에 고객이 원하는 기능을 넣어서 설계를 해주는 겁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설계는 이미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설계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고객이 원하는 기능을 포함시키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은 이 반도체 칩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계할 필요 없이 자신들이 원하는 기능만 거기에 잘 제대로 설명을 해주면 그 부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난해 3분기까지 실적을 보면 그렇게 매출 외형이 뭐 예전보다 더 늘지 못했죠. 이런 부분은 경기가 침체했기 때문에 이 파운드리 반도체 자체가 사업이 삼성전자도 굉장히 침체되고 파운드리에 대한 이 그 사업 목적을 다시 한번 그 고민해 보겠다고 삼성도 지금 이 전략을 새로 짜고 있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에 대한 수주가 굉장히 줄었습니다. 매출이 그래서 줄어들었고 매출이 줄어드니까 적자를 낼 수밖에 없는데 특히나 이 반도체 파운드리 쪽에 관련된 이런 반도체 IP 회사들이나 이런 쪽은 인력이 고급 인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갖고 있는 기술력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평시에도 꽤 비싼 몸값을 지불해야 되고 이 인건비가 굉장히 비싼데요. 이런 비싼 몸값의 인력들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나가는 돈이 많아야 되는데 그 고정비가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규모의 경제 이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 외형을 빠르게 키워 나가야 되는데 이게 쉽지는 않은 것이죠. 그리고 여기는 최대주 특수관계 포함해서 33.70%가 최대주로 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뜨고 있는 건 이 실리콘 포토닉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이 퀄리타스 반도체는 국책과제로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을 개발해 본 경험이 있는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IP를 활용해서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을 접목시킬 수 있는 능력이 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은 요즘 유리기판이 필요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인공지능 AI 데이터 때문에 데이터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를 빠른 시간 내에 처리하다 보면 당연히 반도체 내에서도 발열이 생기고 또 기판 내에서도 발열이 생기기 때문에 그 기판 내 발열이 생기는 걸 해결하기 위해서 유리기판을 쓰는 것이고 이 반도체 내에 이 발열을 되는 것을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은 요즘같이 인공지능 AI 데이터를, 그러니까 인공지능 AI 기술 시대에 많은 데이터를 한꺼번에 빠른 시간에 처리할 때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브로드컴 같은 대기업들, 반도체 대기업들이 서로 손을 잡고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을 개발하는 데 협력하자고 지금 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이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을 이용해서 국책과제로 개발을 해본 경험이 있는 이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가들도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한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퀄리타스 반도체가 유상증자 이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인데요. 지난 연말 12월 9일 날, 역시 12월 9일이라는 날짜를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이날 연저점을, 그러니까 최저점을 찍은 회사들이 많습니다. 그 말대로 우리 시장의 바닥 가격이라는 것이죠. 최저가 5,880원을 찍었고 그 이후로 주가가 다시 이제 올해 들어와서 반등하면서 이게 이제 그 주가가 지금 현재 14,000원까지 갔기 때문에 5,800원에서 보면 거의 100% 이상 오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르는 이유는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갖고 있는 이런 반도체 IP 기술이 지금 인공지능AI 시대에 맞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회사 자체는 지금 당장은 적자지만 이 삼성전자든 엔비디아든 고객사를 잘만 만나면 이런 그 실적을 빠르게 개선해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예요. 그런 면에서 이 회사가 뭐 최근 들어서 실리콘 포토닉스라는 그 테마 바람을 좀 타면서 또 주가가 좀 오르기도 하고 CLX 반도체에 대한 그 테마 바람을 또 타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양하게 반도체 분야의 기술 변화의 흐름을 따라가는데 꼭 필요한 회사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